반갑습니다. 2025년 5월 30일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5월달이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종가반입니다. 종가반. 이 종가반에서는요, 굉장히 매매하기가 쉽습니다. 이 왜 쉽냐면, 자, 오늘 사가지고, 오늘 사서 다음날 매도를 합니다. 다음날 매도. 이 다음날 매도를 하는데, 이 종가반은 시간을 딱 정해주고 합니다. 언제? 3시 20분에 정확하게 추천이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시간대 하루 종일 먹고 살기 뭐 하루 종일 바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시간대만 제대로 보고 따라 하신다면 충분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는요. 자, 어제 저희가 현대건설이 들어갔습니다. 현대건설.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장이 끝나고 대체거래가 되지 않습니까? 넥스트 트레이더. 그래서 이 종가가 이제 장이 끝나고도 바로 또 매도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어제 현대건설은 들어가자마자 바로 성공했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 현대건설이 66,900원에 어제 종가로 이렇게 매수가 됐습니다. 이 매수가 되면 매도 가격을 제가 다 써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거기에 그냥 걸기만 걸어 놓으시면 돼요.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다음 날이 아니라 당일날 바로 이렇게 초급등을 내버렸습니다. 그냥 바로 급등을 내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수익을 바로바로 냈다. 예, 바로바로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왜 괜찮냐면요. 정말 투자할 때 시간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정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종가를 내가지고 회원님들께서 당일날 수익을 바로 보게끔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정말 강력 추천드린다는 거예요. 이 종가 베팅을. 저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내가 정말 시간이 없다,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가 베팅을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종가 베팅. 자, 이거는요, 오늘 사가지고 내일 바로 매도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가 베팅을 초보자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천드리는 게, 자, 아침에 시작하는 나이트반입니다. 나이트반. 자, 이 나이트반에서는요, 당일 아침에 슈팅이 나올 종목을 바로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일신바이오 했습니다.
자, 이거는 장이 시작도 하기 전에 알려드리거든요. 일신바이오 오늘 뭐 10% 가까이 급등을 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그냥 바로 슈팅이 바로 나옵니다. 일신바이오 그냥 바로바로 나와버려요. 자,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실 때 있어가지고 내가 이게 어떻게 되는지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나는 시간이 정말 한 10분, 길게는 한 1시간 정도 시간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시초가 아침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침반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아침에 시간이 잠깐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나이트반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이트반 하시면 매일매일 제가 종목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아침에 슈팅 나오는 거를 먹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위너스TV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를 보내주세요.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 고민하실 필요 없는 최고의 방식이다. 이 말씀을 저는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최고의 수익을 내드리는 나이트반, 그리고 또 하나의 종가반, 예, 종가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010-5757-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